기운이 상승하는 이 그래프 같은 게 올라가는 시기란 말이야.
음.
잘 보고 움직이셔라. 조금 여쭤봐라. 그리고 움직이셔라. 그러면 오십 대쯤 되면은 당신이 기운 상승으로 인해서 나를 등을 돌리고 힘들었던 사람들도 다 나한테 등 돌리고 다시 올 수가 있다. 그러니까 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된다. 변화가 되는 게 조금 안정된 시기를 갈 수가 있는 거죠. 안녕하세요. 천부인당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사십구 세가 되신 우리 칠십칠 년생 뱀띠분들 평생 운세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이 나이까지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의 말년의 운기에서는 어떤 말년이 기다리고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
음.
우리 사십구 세 뱀띠분들 떠올리신다면 어떤 것들 먼저 생각이 나실까요?
아, 사십구 세 정사생분들이 참 중요한 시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
지금도 뭐 투자 막 이런 식으로 다 많이 움직이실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주변이, 아, 이게 조직 개편이라 그래야 되죠.
음. 음.
그런 게 새로운 변화가 지금 많으실 것 같아요. 우리 아홉 수가 들면서도.
음.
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런 게 많은데 되게 중요해요, 지금.
음.
제가 여기서 이 정사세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꼭 어디 가서 상담을 좀 통해봤으면 좋겠다.
음. 음.
왜? 사람이 살면서 뭐 금전이고 뭐든 좋은 운기를 받기 위해서 움직여주면 좋잖아요. 근데 중요한 시기거든요, 지금.
음. 음.
내가 이 오십, 이 들어서면서 여기서부터 아, 어느 직장이든 어디든 안정되게 살 수 있느냐.
음.
아니면 또, 어, 금전이 뭐 여유 있는 분들은 여유 있겠지만 없는 분들은 또 더 힘들어지는 시기도 올 수도 있단 말이야.
음.
그러니까 변동, 변화, 이동 이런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.
음. 음.
그러니까 기운 같은 게 이 좋은 기운이 상승이 되느냐 꺾이느냐, 지금 이런 기류에 있는 분들이 어, 이 정사생 분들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거든요.
음. 어, 기름
어느 띠를 봐서 뭐 사주들이 다 틀리겠지만 정사생 분들은 특히 더 그럴 일이 좀 있으실 것 같아. 그러니까 조금, 어, 예, 참고사항이라도 어느 분들의 좀 얘기를 좀 이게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
어, 그러니까 지금 되, 되게 중요한 시기다, 올해.
음. 그렇네요. 정말 중요한 시기다. 좋습니다.
음, 어,
그러면 추후에 좀 알아보도록 하고, 일단 이분들은 선생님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좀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네네네. 음. 이분들이 이 내 기술이든 뭐든 인정을 받지를 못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나의, 예, 좋은 이, 이 지혜와 기술과 이런 거를 인정을 못 받은 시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.
음.
인정받으시게 되면은 악인이 쳐버리는 거야. 악인이 뭐냐면 내 위치에 나를 인정을 받아서, 어, 받으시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먼저 올라와 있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늦, 늦는, 늦다고 말씀드려야 되겠지.
음.
어, 조금 늦는, 이게 빛 보는 게 조금 늦었다.
음.
늦었기 때문에 조금 힘든 시기를 갔다.
음.
그러니까 즐거움이 없었다.
음.
늘 힘든 시기에 허덕이고만 계셨다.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. 그런데다가 또 사람의 인간 고력이 되게 많잖아, 이분들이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인 것보담도 잘한 것도 칭찬인 것보담도 나쁜 말이 더 오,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.
아.
잘해주고도 좋은 소리 못 듣고.
그렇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나는 뭐 좋은 거 갖고 있어도 묻히는 상황, 잘했어도 묻히는 상황, 빛을 못 보게 묻히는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예요.
음. 음.
이게 이제 아, 정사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십 대의 나의 인생에 조금 어, 빛을 볼 수 있는 시기가 아닐까.
음.
그동안에 그냥 뭐 어쨌든 힘들게 살았어도 이 자리까지 이 위치까지 그냥 오셨으면 오십 대는 희망을 잃지 않고 빛을 볼 수 있는 시기니까 초년에 너무 힘들었다.
음. 어. 음.
사람들한테 치였다. 지금 이제 중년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뭐 노년은 아직 아니잖아.
음.
이제 오십이 안 됐으니까.
네.
근데 초년에는 막 그렇게 많이 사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내 위치 자리를 찾지도 못하고 방황하신 분들이 많은데 오십 대 이제부터 시작 아닐까.
음. 음.
마흔아홉에 이제 시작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거든.
음.
그러니까 아 조금 이거는 제가 뭐 이렇게 유튜브 찍는다고 또 뭐 광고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상담을 좀 한 번씩 통해서 주셨으면 좋겠다.
음. 어, 지금 정말 중요한 시기에 놓이신 분들이 많다는 거네요.
그럼요.
아. 그래서 이분들 지금 좀 어떤 길을 좀 놓이셨다고 보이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 아직까지 내 위치에 잡, 잡지를 못하고 지금 세 가지, 두 가지를 놓고 고민하신 분들이 많고 어느 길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그러신 분들이 많고 조직 개편이 있다 그랬잖아요, 제가.
음. 음.
그러니까 아직까지 예, 어, 변동, 변화 같은 거 조직 개편이 있는 거에 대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아직 방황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.
음. 음.
그러니까 요 길만 잘 찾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거든.
음.
근데 아직 결정을 못 진 분들이 많다.
음.
근데 이제 또 한 가지는 아, 남들을 위해 남들 친구 따라 강남 가격이 생기기 때문에, 생겼기 때문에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많이 뭐 아파트든 뭐든 분양이든 받아놓고 해결 못 짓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.
음.
그러니까 올해는 정리가 좀 필요하다.
음. 음.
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해서 오십 대 들어오는 운을 갖고 이제 조금 빛을 보면서 살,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조금 찾아야 되지 않을까?
음.
그러니까 마무리라고 볼 수가 있거든. 내 오십 평생에 살면서 마무리. 지금 사십, 마흔아홉 살면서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마무리 단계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새로운 단계는 지금까지 왔을 때 힘든 거에 있어서 하나의 길을 찾기 위해서 제가 이런 상담을 통하든지 어쨌든 이렇게 길을 한번 찾아보시라 그런 거잖아요.
음.
어. 그러니까 아, 부동산 이동 변동이 좀 많을 거고 변화가 있, 있다는 건 좀 그런 쪽으로 많이 있으실 것 같아.
음. 아. 그러면 이분들 선생님, 그럼 이제 앞으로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다가올 앞으로의 운기에서 그래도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네네네네네. 마흔아홉 이제 내년 기운으로 이제 들기 시작하는 시기란 말이에요. 지금서부터.
음.
그러면 어, 이 기운이 상승하는 이 그래프 같은 게 올라가는 시기란 말이야.
음.
그러니까 올라가는 기, 그래프를 갖고 움직여야 되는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잘 보고 움직이셔라.
음. 음.
어제가 오늘인 거 마냥 그냥 일자로 가지 마시고 조금 이 상승되는 기운 갖고 움직이실라 하면 또 이 얘기를 해야 돼.
음.
반복되게. <laughs> 좀 상담을 통하시던지 나의 앞에 진로를 조금 여쭤봐라.
음. 여쭤보고 가라.
아, 그러고 움직이셔라.
아. 음.
그러면 오십 대쯤 되면은 당신이 기운 상승으로 인해서 어려웠던 나를 등을 돌리고 힘들었던 사람들도 다 나한테 등 돌리고 다시 올 수가 있다.
음. 음.
옛날 옛말 하게 하는 이런 시절이 온다.
음.
그러니까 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된다.
음.
그러니까 어, 변화가 되는 게 조금 안정된 시기를 갈 수가 있는 거죠. 내가 이제 뭐 어, 힘든 수렁길을 갔으면은 좋은 길로 선택을 할 수, 하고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된다.
음. 음.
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. 그러니까 여기 얘기한 지금 두 길이라 하면 하나는 자갈길이고 하나는 아스팔트 길이고 어떤 거 선택을 하겠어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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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히 아스팔트 길을 선택해야죠.
우리 그렇죠.
네.
어, 힘든 길 가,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어요. 그래서 좋은 길 찾, 찾고 싶으시겠지.
음, 맞습니다. 음.
그러니까 그런 건 선택을 조금 뭐 직성이 강해서 내 고집대로 가셔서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어떤 게 결정인지 잘 모르시겠다 하면 조금 상담 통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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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 알겠습니다.
음.
그러면은 마지막 이분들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선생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아, 인생 한평생 살면서 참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정사생 마흔아홉이신 분들.
음.
그러니까 아직 방황하시는 분들도 많고 자리 못 잡으신 분들도 많고 그러시지만 아, 오십의 운이라는 게 이제 시작이 됩니다.
음. 음.
그러니까 요때는 어느 진료의 어떤 방향이든 상담 통해서 좀 하시고 기운 내셔서 오십 대는 좀 빛나는 인생을 좀 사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음.
음, 알겠습니다. 오늘 또 말씀해주신 게 또 나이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니까 정말 중요한 선택 앞두고 계신 분들은 개별 인상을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